이름이 미나예요? 아, 아름미나. 여자야? 여자예요? 여캠이야? 여캠이 지금 이 털보를 보러 오시겠다는 거예요? 자, MURAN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차 유튜브도 구독 신청하시면 좋고. 아, 여캠이 온대? <laughs> 5분 안에 들어오시라고 해요. <laughs> 5분 안에 튀어오라고 하세요. <laughs> 자, 목소리 왜 바꾸셨어요? 저요? 저요? 제가 목소리 바꿨어요? 미안해요. <laughs> 아, 제가 여러 가지 목소리가 있습니다. 예, 기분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조금 바뀌고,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목소리가, 예, 덕배야. <laughs> 덕배야? 음? <laughs> 뷰티 소녀 보석이요. 들어왔어요, 지금? 아, 여자 온다니까 목소리가 바뀌었다고. 여캠. <laughs> 또 그래줘야지 뭐. 여캠이 온다니까. 여캠이 보러 온 게 저번에 그 키스님이라고 하신 분, 그분을 제외하고 그분하고 꿀목소리라고 하신 분이 오셨었는데, 꿀목소리는 하시던 분이고 키스님은 방송 접으셨었고, 예. 안녕하세요 이러시네요. 아, 4436님 반갑습니다. 예. 방종이네요. 그니까 지금 왔어 여캠? 여캠들이 이 선배님 보러 왔어? <laughs> 예. 디다의리님, 디디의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차 유튜브도 구독 신청하시면 좋고요. 아, 아직 안 오셨고, 예. 자, 오늘은 못 보실 것 같은데? <laughs> 자, 4분 남았어요. 예. 나도 뭐 보고 싶긴 한데 우리가 편애하면 좀 그렇잖아. 예. BJ 닉 좀, 닉이요? 새우깡? 닉이 왜? BJ 닉? BJ 닉이 뭐 했어요? 망했다 이러시네요. 예. 안 온대요? 예. 안 와도 돼. 미나누님만 매일 오시면 돼요. 예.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아, 진짜? 쪼리 장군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4436 나가셨네요. 왜 선글라스 못 벗음 이러시네요. 아, 가족들이 피해를 본다고 여기 글씨가 적혀 있는데 좀 읽으셔야 될 텐데. 자, 네, 서포터즈인데 저 매일 와도 돼. 어우, 예, 매일 오셔 너무 좋죠. 매일 오시면. 네. 시청자가 기적 아니에요? 예, 가족? 가족이죠. 예, 가족. 예. <laughs> 고마워요. 방종 이러시고, 예, 뷰티 소녀 술 대단하다. 상이다 이러시네요. 뭔 얘기야? 어? 자, 러블리걸 안녕하세요. BJ님. 예, 반갑습니다. 러블리걸 유님. 네. 미나누님 이분이 말하신 분이에요? 영어로 처진 거. 자, 미나누님 저분입니까? 러블리걸님이? 러블리걸님이 여캠이에요? 방송 종료입니다. 이러시네요. 예.
아니요 이러시고, 예. 안 키세요 이러시네. 아니요 아니요 이러시고. 자, 안 오는 거 아니야 이것들? 어? <laughs> 아니면은 이 털보 못 찾고 있는 거 아니야? 미나누님이 이디스라고 치시면 돼요 해서 봐봤는데 앞만 봐도 털보밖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미나누님이 털보를 얘기하는 건 아닐 텐데 하면서 계속 찾고 있는 거 아니야? 될 겁니다. 파이팅. 아우, 이디스 팬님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이것들 이러시고 얼굴 보고 싶었는데 이러시고, 맞아 미나누야 이러시고, 예. 안 바꿨어, 안 바꿔 있어 이러시네요. 나 맞아 미나누야. 자, 러블리 걸 유님이 맞으시대요. 예. 아름 누나예요 이러시고, 쇼리 내꺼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예. 자, 러블리 걸님, 아, 맞네요 이러시네. 러블리 걸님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얼평 좀 할 수 있을까요, 러블리 걸님? 자, 누나 안녕 이러시고, 아, 못 알아봐서 팬이. <laughs> 시간이 좀 지체됐네. 그래가지고 지금 4분 남았거든요. 아, 왜 안 바뀌지 닉네임. 러블리걸님 일단은 우리가 얼평이나 뭐 보이스톡 가능할까요? 예. 불가능하시다면 불가능하시다고 하셔야 되고, 예. 자, 불가능하시다고 하면은 우리가 그냥 소통으로다가 가고, 예. 자, 러블리걸 유님이 불가능하시다고 하면, 네. 왼쪽 분이에요 이러시고, 이거는 별풍, 진짜요? 어우, 감사드립니다. 예. 박총 닮으셨다고. 네, 얼평 이러시네. 아, 갑시다, 그러면. 예. 자, 이게 카톡 아이디거든요. 여기로다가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본인이 원하시는 닉네임을 보내실 때 카톡에다가 같이 사진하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얼평은 계속 하시구나. 예. 아, 당분간 쉬었었어요. 너무 안 하셔가지고. 예. 진짜입니다 이러시고, 누나만 이러시고, 예. 얼굴 보냐 이러시네요. 예. 보나? 아, 아까도 했었어요. 아까. 예. 넴 이러시고, 예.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우리가 한번 기다려 봅시다. 예. 자, 덕배야, 역캠 맞잖아. 어? 역캠 앞에서 그런 멘트를 하면 뭘 하자는 거야 지금 덕배야. 어? 쫓겨나고 싶어? 얼평 못 보고 쫓겨날 거야? 어? 역캠이 보고 있는데 말이야. 어? 여자 얼굴 본다 이러시네요. 아까 했었다니까. 예, 아까 얼평했어요. 여성분 두 분이다. 예. 아, 6시 주말에 합방이에요? 아, 6시 평일에. 나랑 시간대는 틀리네요. <laughs> 예. 근데 그런 멘트는 조심해야지. <laughs> 예. 아, 님, 저 카톡 아이디, 당신이 하셔야 돼요. 이디스님 팬님. <laughs> 예. 저는 직접 해드리고 있진 않습니다. 예. <laughs> 예. 본인이 하시고 닉네임 올려주셔야 돼요. 예.
자, 지금 보내시고 있는 중인가? 자, 드디어 여캠이 나에게 얼평을 받는구만. <laughs> 어? 가빠요. 아, 또띠님이 여자 경기도 살고 섬에서 살아서 만나기 엄청 힘들어요 이러시네요. 예비 중이에요. 아, 예비 중이 뭐야? 예비 중? 아, 왔네, 왔네, 왔네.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이렇게, 예. 자, 그냥 원본으로 보낼게요 이러시고, 예. 가식이라, 가식, 아, 사기라. 아니, 괜찮아. 자, 잠깐만요. 음악을 잠시 꺼놓고, 예. 진지하게 우리가 얼평을 해봅시다. 자, 닉네임은 적어주셨나? 예. 닉 적어주셔야 돼요. 예, 닉, BJ 이름으로 갑시다. 자, 셀카는 다 사기라 그냥 원본으로 보낼게요 이러시고, 예. 자, 원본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갑시다. 예. 아, 미나름이라고 하네요. <laughs> 근데 이거 빨간색 옷 입으신 분, 이 빨간색 옷 입으신 분, 아, 이거 의상이 좀 그런데? 의상이 좀 그래. 좀 젊어 보이신데 의상이 좀 그렇네. 미나름인가? 예, 그러시다고 하는데, 예. 야, 하얀색 옷 입으신 분, 이거는 또 젊어 보이고, 예. 자, 이 의상이 가장 좋지. 건전하게 우리, 건전해야 돼. 인생이란 건전한 거야. 자, 다음 사진 갑시다. 예. 야, 이건 뭐야? 자, 얼굴이고, 예. 나이가 어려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려 보여요. 예. 자, 이분이 누나면은 저분은 몇 살인 거야? 미나누님은. 됐나요? 이러시네요. 예, 합방어사요? 이러시고. <laughs> 여기서는 홍보가 별로 많이 되진 않습니다. <laughs> 예. 자, 아무튼 미인이시네요. 아, 이쁘시네. 이쁘셔. 얼짱이야, 얼짱. 미인이시네. 야, 기가 막히시네요. 예. 자, 또 이거 치우니까 급혐이 나타나네. 아이, 참.
자, 아무튼 러블리걸님, 반가웠고요. 예, 러블리걸님 왜 안 돼 이러시지? 예. 러블리걸님, 너무 이쁘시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좀 지체돼가지고, 예, 이 컴퓨터 하실 분이 있어가지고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번에 우리가 한번 보이스톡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예. 자, 팬 돼주세요. 유님 이러시고. <laughs> 예, 닭살 이러시고, 예. 러블리걸님 너무나 감사드렸고, 미다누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저 방송, 아름S 미나S예요. 아, 그렇군요. 예. 방송 끝나고 저장도 한번 해보고요. 아라행님이 더 낫다고 하시네요. <laughs> 그쵸?